끝난 팀도 있고요.
음.
에스에스지가 끝나지 않았나요?
끝났습니다.
네.
키움도 끝났고요.
네, 끝났습니다.
김도영 오억까지 가능한가요?
아, 그 얘기 이따 좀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 네.
네.
원래 오늘, 원래 연봉 얘기를, 원래 오늘 주제가 있었는데, 연봉 얘기를 저희가 금요일로 조금 밀어놨거든요.
음. 네.
왜냐면은 아직 연봉 협상이 안 끝난 팀도 있고 해서 이제 연봉 협상 끝난 정보를 가지고 저희가 금요일 날 연봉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예. 예.
제가 금요일날 못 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잠깐 도영 얘기만 좀 하겠습니다.
아, 뭐, 그, 그러면, 그러면 지금 첫 주제 들어가시기 한번 하시죠.
그럼 지금 하시죠. 김도영 왜? 뭐. 네.
아, 그럴까요?
네.
그러니까 김도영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따 좀 겹치는 것도 있는데, 이제 신인 시절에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백삼 경기인가 뛰었어요.
네.
이제 첫 해 풀타임 소화를 좀 못하고, 어, 그런데 어쨌든 백 경기를 넘게 뛰었기 때문에 루키 신분으로, 어, 오천만 원으로 연사, 연봉이 이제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시즌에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뛰지 못했지만 보여줬던 것들이 굉장히 괜찮았기 때문에 그 공로를 이제 인정받아서 이십사 시즌에 이제 일억을 받고 뛰었죠.
음.
그러다 이제 이십사 시즌 이제 대박이 나면서 지금 뭐 사억을 받네, 오억을 받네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구단이 오억을 챙겨줄 거다라고 봅니다. 네.
어, 와, 근데 연봉 조정 대상자로 사 년차, 루키 사 년차에 오억.
오억.
이, 있었나요?
없었죠.
그쵸?
이정후가 삼억 구천이, 예.
네. 이정, 그래서 오늘 이게
네.
대박인데.
보도에서도 나왔었는데, 이천이십 시즌에 이제 역대 사 년차 최고 연봉을 받았던 선수들 리스트 네 명이 있습니다.
네.
이정후가 이천이십 년에 이제 삼억 구천만 원을 받았고, 류현진, 우리 한화의 류현진이 이천구 년에 이억 사천만 원, 그 다음에 오승환이 이천팔 년에 이억 이천만 원, 그럼 조용준, 예, 현대 유니콘스 시절인데 이천오 년에 이억을 받았더라고요.
옛날이니까 또. 네.
근데 물가 상승률 같은 것들을 좀 감안을 하면 이 당시에 류현진 이억 사천도 진짜 굉장히 많이 받은 거예요.
굉장했죠, 그거는.
네.
그래서 이게, 이게 지금서부터 한 십오 년 전이니까 당시 류현진이 오억, 지금의 오억 정도를 받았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도
음, 음,
그쵸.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봅니다.
일반 시장 인플레이션보다 야구장 인플레이션이 훨씬 더 많이
음, 음,
그렇죠.
심했으니까요.
네.
네.
그런 걸 봤을 때 김도영 오억 받아도 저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고, 기아 타이거즈가 도영이 유니폼 팔아치운 것만 해도 지금 매출이 백억이 넘거든요.
음, 전, 저는 뭐 오억에 놀란 게 이게 너무 많다고 놀랐다기보다 아, 이제 야구 시장 여기까지 성장했구나거든.
그렇죠. 네, 이제 오히려 이게 팬들이라든지 전문가들, 산업, 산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주목해야 되는 거는 선수가 돈을 얼마만큼 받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프로야구 시장이 이만큼 성숙해졌다.
그렇죠.
역, 각 팀의 유니폼만 팔아도 백억 가까이 매출을 올릴 수 있다. 아마 지금 각 엠디 제품 만드는 이런 업체들은, 에이전트들이나 기획사들은 케이비오 쪽에 지금 어마어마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찜찜한 실군 매니아께서 거의 오억에 버금가는 일만 원.
네. 야, 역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일 위 팀, 예, 일 위 팀다운, 예, 그런 품격이 보이는.
어, 말씀 너무 야무지고 <laughs> 맛있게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김도영이 어쨌든 올 시즌 엠브이피를 받고 삼 년 차에 제가 알고는 엠브이피를 받았던 선수는 류현진 선수, 그리고
몇 년, 일 년 차에 받았죠, 일 년 차에.
일 년 차에 받았잖아.
일 년 차, 그러니까 삼 년 차 이내에 받았던 게
삼 년 이내에.
예.
류현진, 그리고 김광현 선수, 그 다음에 이제 김도영 선수인데, 사실 이정후 선수도 삼 년 차까지는 엠브이피를 받지는 않았거든요.
음. 음.
물론 골든글러브는 받았지만, 사실 그렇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가 오억 받는 건 당연한 거고, 솔직히 말해서 엠브이피급 선수를 오억에 쓴다는 것은 이 선수를 에프에이 기준으로 하면은 에프에이 사 년 삼십억 이런 선수잖아요.
음. 그렇죠. 네.
사실 류지혁이 지금 에프에이 사 년 이십육억인데 비슷한 금액입니다.
<laughs>
맞아요.
어떻게 따지고 보면.
전혀 아깝지 않죠.
예. 예.
예.
그럼요.
심우준 선수가 더 높게 받아요.
그리고 이미 어떤 보이고 있는 리그 지배력이나 팀에서의 영향력들을 보면은 뭐 기아 타이거즈 그 자체라고 봐도 크게 무리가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팀 내에서 뭐 어떤 도영이가 오억을 받는다고 해갖고 야, 씨, 이거 뭐냐? 라고 할 사람은 제정신이면 없거든요.
아유, 그럼요.
그좀 없을 거라 보거든요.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구단, 기아 구단도 이 돈을 주는데 머뭇거릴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지금 사실 김도영 선수는 올해 오억이 문제가 아니라 내년에도 기록을 갱신할 거고요.
네.
그러네요.
맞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해외 진출 리그, 해외 리그 진출이 가능한 그 순간에 또 이정후 선수의 십일억 구천 그것도 넘어설 거예요.
네.
네.
만약에 이 포지션을 계속 보여준다면은. 그렇죠. 그래서 저는 김도영 선수는 의미 있는 숫자의 연봉 계약을 해서 열 개 구단 팬들에게 좀 축하를 받고, 근데 사실 김도영 선수 그 오억이 그, 그 친구한테는 좀 큰 돈이 아닌 게 지금 뭐
아유, 미래 가치가.
아, 예,
시상식, 뭐
그렇죠.
예, 예.
시상금 뭐 다 쓸고 다니는 지금.
저 화보도 찍거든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제 김도영 같은 선수는 빠르게 에프에이로 빠지던지, 빠르게 이제 한국 야구를 위해서라도 빠르게 이제 더 큰 물에서 놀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지금 한국 야구에서 빠르게 김도영 특별법을 제정할
<laughs>
그렇죠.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거는 좀 반대하는 부분인데, 네, 아무튼 오억 충분하다.
예.
네.
예, 여기 퐁퐁이 형님이 재밌는 말씀인데, 김도영이 지금 에프에이 시장에 풀렸다면 몇 억을 받았을까요?
예.
샐러리 캡을 혼자 다 먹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예, 뭐.
네, 셀캡 혼자 다 먹습니다.
그러니까 김도영이면 진짜 그런 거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우리나라에도. 그러니까 뭐 해외 시장 이런 이슈 제외하고 뭐 십 년 계약 이런 것도 우리나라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음.
예. 에런 저지 같은 그런 파격적인 딜이 나올 수 있죠.
그렇죠. 음.
제도만 받쳐주면.
음, 자두만
그렇죠.
예, 제도만
맞춰주면.
그렇죠.
음,
받쳐준다면, 그리고
네.
된다면.
김도영 선수가 어쨌든 케이비오 시장에 있겠다고 생각이 든다면, 예.
음.
아, 근데 지금 이제 어차피 지금 방송 전에 프리토킹인데 김도영 선수는 뭐 해외 진출은 당연한 거고, 왜냐면 이번에 우리 김혜성 선수 나간 거 보니까 저는 처음에 생각을 잘못했어요.
네.
아, 해외 메이저 벽이 그렇게 낮아졌어?
음. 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은 아, 우리 선수들의 수준이 높아졌다고 평가하는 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저희가 다룰 내용이 있지만 어, 충분히 많은 선수들이 이제 해외 리그에 갈 수 있는 어떤 주춧돌을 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아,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지금 나가 있는 선수들이.
아, 김도영 선수
김도영 선수는 가야죠.
특별법을 만들어서 또.
아니 뭐 지금, 지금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 사실 안 갈
<laughs>
김도영 선수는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시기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일 아쉬운 게 이 선수의 병역이 이제 나고야 아시안 게임인데 나고야 맞죠?
수가 없는. 어 잠깐만 몇, 몇 년이죠?
네, 나고야 아시안게임 맞습니다.
그게 이, 이십팔 년, 이십육 년인가요?
근데 이십육 년인데 그 아시안 게임에 일본이 자국에서
이십육 년입니다. 난이도가
자국이니까
펼쳐지는 아시안 게임이라 프로 선수를 차출하겠답니다.
그걸 이겨내야죠.
예.
그걸 이겨내서 우리 에?
아, 못 이겨내도 됩니다.
왜? 근데 가도 된다?
안, 안, 가, 안 가야 되니까.
그러면 뭐 게-, 계속 기아에서 우승하면 되는 거죠.
아니, 아니 근데 못 이겨내도 되는 게 아니라 한국이 우승하면 좋잖아.
자기 유튜브에서 브이 십사, 브이 십오 이거 하려고 김도영 군대를 보내네.
아니 그러니까
아, 뭐 최선을 다하길 바라지만, 어, 굳이 또 최선을 다해야 되냐.
음. 그래서 저는 고대회, 아까 그 우리 안우진 말의 연-, 그 연장선으로 전 고대회는 안우진이 좀 출전을 하는 것도 예, 이십육 아시안 게임.
이십육 아시안 게임.
예.
일관성 있게 계속 안 나가도 괜찮고요.
<laughs> 자기도 이기적인 거야.
난 이기적이야.
<laughs> 아, 진짜 다 이기적이야. 얘네만 착해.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저는 이십육, 육 아시안 게임에는 전 문동주 선수도 나가가지고 친구 딱 병역혜 딱 해주겠다 이렇게 하고 다 해.
<laughs> 나가야죠. 어, 나가야죠. 음, 나가야죠.
문동준 선수가 잘 던진다면 뽑혀야겠죠.
음, 자가, 나가야죠.
<laughs> 지금 시간 던지면 쉽지
아니
음.
않고.
모르시는구나. 올해 난리 납니다.
오래 난리 나나요?
<laughs> 이걸 왜 몰라? 왜 나만 알아? 올해 이제 난리 나는데?
나 알아.
알, 알죠?
나 알아.
네.
<laughs> 십팔 승 삼 패.
어, 좀 진지 빨고 이야기하면은 또 성장 속도를 보면 메이저리그 못 갈 이유가 하나도 없죠.
아, 예.
예.
음, 아니,
김도영. 이제는 기량을 상승하는 게 <laughs> 문제가 아니라 유지하고 부상을 당하지 않고 건강하게 가는 게 중요하고, 이제 이정후도 이제 삼 년차 때 피크 찍고 막 천재성이 다 폭발했잖아요.
부상 없이. 음.
그 다음부터는 어떤 뭐 드라마틱한 기량 상승은 없었거든요.
그렇죠.
계속 그 클래스를 꾸준히 유지하고 국제대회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그러다 이제 샌프란시스코 입단한 건데, 뭐 지금 팬들이 뭐 유격수를 시켜야 뭐 메이저를 가, 아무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그냥 뭐 삼루수를 하던 뭐 유격수를 하던 중견수 <laughs> 구단이 데려가서 그 정도 이 정도 타격 생산성 보여주면 구단이 데려가서 그냥 맞는 옷을
중견수 얘기도 있어요.
만듭니다.
입혀줄 거니까.
맞아요. 음.
강정호도 유격수로 갔지만 이제 삼루수로 컨버전을 했잖아요.
음.
반대로 이제 이 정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어느 정도 할 거다. 우리보다 더 이제 막 현미경 들이들고 막 씨티 찍어갖고 다 처방전을 내려주니까 그런 거는 의미 없고, 워크에식에는 뭐 의심이 없어요. 네.
아, 너무, 너무, 예.
어,
이미 멘탈이나 그다음에 뭐 가정 환경 자체가 굉장히 건강한 그런 분위기 때이기 때문에 김도영이라는 선수 자체는 문제가 없고, 또 변수로 인한 어떤 이 메디컬적인 이슈들만 잘 관리해주면 가지 않을까. 굉장히 좋은 대우를 받고 가지 않을까.
지금 투타에는 안우진, 김도영이 한국에서 이제 조만간에 메이저를 보낼 수 있는 완벽한 가장 가능성 높은
가장? 예.
네, 뭐 나고야?
카드인 건 나고야 아시니까.
아, 나고야가 변수인데 뭐 그거는 네.
네. 아, 에프에이 사수.
아, 제 사수.
에프에이 제수 사
아,
그렇죠, 그렇죠.
년이죠. 예.
예, 그거는 그쵸, 사 년 했죠.
예.
네.
사 년 동안 에프에이를 노리면서
<laughs> 사수.
야, 이건 진짜 묵은지도.
팀을, 팀을 그렇게 옮겨가면서 결국
음.
네.
에프에이를 신청할 법한 삼 할 타율을 완성을 해냈던 엠브이피자 최다안타 기록의 사나이가 이 년 오억에 계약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노고싶다님.
아, 뭐 오래 걸렸죠. 그다음에 뭐 결혼도 했고.
네.
근데 애초에 뭐 이적 자체가 쉽지 않다라는 걸 본인도 인정했을 거고, 하주석하고는 조금 결이 다르게 정말 서건창이야말로 아, 이제 내 야구 커리어에 에프에이가 한 번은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심정으로 신청을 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기아 타이거즈도 그런 부분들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좀 연봉 조정이라든지 이런 눈높이를 맞추는 데 시간이 걸렸고 일월에 했죠. 네, 냉정하게 기아가 이십오 시즌에 챔피언십을 노리는 팀이 아니었다라면 서건창 안 잡았을 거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retooling이나 리빌딩으로 가야 되는 시즌이었다라고 하면은 좀 더 다른 어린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래도 좀 냉정한 계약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아가 어쨌든 이십오 시즌도 챔피언 자리에 오르겠다라고 좀 천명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에서 서건창을 잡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네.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쓰임새는 아직도 있다. 어, 지금 잠재적 경쟁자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변우혁이라든지 뭐 이 루까지 좀 넓혀서 보면 뭐 윤도현 같은 선수도 있지만 냉정하게 기량만 놓고 보면은 서건창이 이 둘한테 밀린다라고 얘기할 만한 근거가 아직은 희박하거든요. 또 육성 차원에서 보면은 당연히 이제 어린 친구들한테 기회를 줘야 되는 게 맞지만 어, 실력을 보여줘야 되고 뭔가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다. 클러치 상황이다. 대타 자원으로 쓸 건데 변우혁이야 윤도현이야 서건창이야 셋을 놓고 저보고 만약에 선택하라고 한다면 저는 서건창 쓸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건창이 이번 계약이 그냥 무조건 온정주의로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계약 상황을 보면은 이제 일억은 계약금이고 연봉이 이제 이억 사천만 원이니까 일 년당 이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쓰는 거라고 보죠. 그다음에 옵션이 일억 육천만 원이에요.
팔천.
그러면은 연당 팔천만 원으로 보고, 만약에 옵션 다 채운다 라고 하면 이제 이 년 계약이 자동으로 가는 그런 상황인데, 뭐 돈값은 다 할 거다라고 저는 보고요.
그렇죠.
이십사 시즌에 이제 서건창이 보여줬던 어떤 이런 기록들을 보면 좀 눈여겨봐야 될 만한 게 컨택률이 팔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네, 어마어마하게 좋았죠.
오, 좋았네요. 예.
네, 이십일 시즌 이후에 보여줬던 최고의 컨택률이에요. 대부분 이제 팔십 초반, 정말 안 좋아할 때 칠십 후반까지도 떨어졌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지금 팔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삼진율이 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 볼넷율이 십사 점 오 퍼센트예요.
좋네요.
어마어마하게 빨랐기 때문에 그 앞서서 계약했던 고종욱하고는 좀 급
어, 되게 좋네요.
또 다르죠.
차이가 많이 난다. 훨씬 쓰임새가 많고, 클러치 상황 때 최소한의 인플레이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타격을 할 수 있는 선수고, 뭐 작전
음, 음, 이거 중요하죠.
그럼 작전도 되죠, 그럼.
수행도 있기 때문에 서건창은 여전히 뭐 이십사 시즌에 보여줬던 그렇게 많은 기회가 상대적으로 줄어들 거라고 보기는 하는데, 제가 오늘 찾아보니까 통산 지금 천삼백오십 경기 출장했고 안타가 지금 통산 안타가 천사백이십팔 안타예요.
음.
근데 KBO 통산 전체를 봤을 때 지금 최다 안타 오십이가 은퇴한 김강민입니다. 천사백팔십칠 안타인데 요거 정도는 아, 깰 수 있지 않을까. 이십사 시즌에 육십삼 안타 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요거 과연 이제 은퇴할 때까지 통산 오십이까지는 갈 수 있을지, 저는 요거는 좀 응원하면서 서건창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 아까